12월 23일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라라는 제목으로 요한일서 3장 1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소아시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기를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소식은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인과 같은 악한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악한 자, 즉 사탄에게 속한 사람이어서 자기 동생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그가 동생을 죽인 이유는 자기가 한 일은 악했는데 동생 아벨이 한 일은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것은 아벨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권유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것은 세상은 당연히 크리스찬들을 미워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와 세상과의 대립이 가인과 아벨에서 시작되어서 이삭과 이스마엘 그리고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도 계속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을 미워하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러해왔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말하죠. 사도 요한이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형제자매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갖다 우리가 생명으로 들어가기 위한 조건으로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생명으로 들어간 성도는 그 증거로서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최고의 자기 삶의 표현이죠. 그러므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누구나 살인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누구나 살인하는 사람은 그 속에 영원한 생명이 머물러 있지 않다. 그렇게 말하죠. 왜냐하면 사랑하지 않는 자는 결국 미워하는 자며 그는 결국은 가인처럼 동생 아벨을 죽이는 그런 살인자가 되기 때문에 살인자는 영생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살인자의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사도 요한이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도 요한은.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을 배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누가 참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까지 목숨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만 그러셨던 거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대속의 죽으심으로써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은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사랑을 실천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을 본받아서 자기 희생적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자, 이어서 이 사도 요한은 말이 아닌 구체적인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라고 권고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마음 문을 닫고 도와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머물러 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재물이라는 것은 뭐 엄청난 부자가 아니라 생활을 위하여 필요한 재물, 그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어떤 성도가 자기는 사랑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데 다른 형제가 당장 먹을 끼니도 없는 것을 보고도 자기 생활이 넉넉하지 못하다고 하면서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는 결국 사랑이 없는 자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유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 립 서비스만 하지 말라는 얘기죠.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 입술로는 실제적인 행동이 없으면 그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실천이 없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행함과 진실함, 그러니까 사랑의 역동적인 측면이 행함이 있어야 되고 또 사랑의 질적인 측면인 진실함이 있어야 진정한 사랑이 있다고 증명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진리에서 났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함으로써라는 것은 앞에서 말한 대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형제자매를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자신들이 진리에서 났음을 알고 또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굳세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신 분이시고 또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이 우리 자신을 정죄하고 비난할 때가 있죠. 그렇더라도 형제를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서 평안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앞에 20절과 연결되는데, 비록 양심의 꺼리낌이 있어서 책망받을 것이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죄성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완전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면 우리들은 자신을 책망할 것이 없게 되죠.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수 없고 우리를 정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면 자신을 책망할 필요가 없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도 언제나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우리는 기도에 응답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라고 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것은 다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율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고 이것은 하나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지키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요한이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공적이 아니라 성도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행하는 것이 기도 응답의 조건이 된다는 것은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항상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결국은 어떤 것이죠? 믿음과 사랑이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다. 죄를 용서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생명의 주님 되신다. My Lord and my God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그 다음에 형제 자매를 지속적으로 사랑하는 그것이야말로 바로 계명을 지키는 것이므로 믿음과 사랑은 불가분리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사랑의 근거요, 사랑은 믿음의 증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께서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신비한 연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우리는 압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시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면 결국 그리스도의 계명, 새 계명은 뭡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과의 신비한 연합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을 모두 누리며 사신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